유니야 많이 해본 것 같은 솜씨인데? 진짜 분필이니 크크.
나나야, 나 이제 깨달았어.
아! 뭘?
그 또 사기센 이야기인데 사기센이 뭔가 사고지고 그러잖아.
응, 응.
그러면 나는 나나를 혼낼 거야.
아, 내리갈굼을 하겠다?
<laughs> 아, 그림인 거 알아요. 어떤 그림인지. 이것도 뭐야? 어? 어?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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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
제이의 시작.
이거 아니잖아. 아니, 아니, 뭐야? 왜? 뭐요? 왜 달라요?
유니는 참 부수는 걸 좋아하는구나.
저 집을 만든 사람은 저 개그지 똥구멍 같은 그림을 보고 눈물을 흘리겠지.
아니, 왜, 왜 이렇게 됐는데? 뭔가 몇 개 다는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. 어, 화뿌르, 화뿌르. 오케이! 순수 키키! 알았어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하면은 여기다가 와! 어? 안 되잖아! 화뿌르 넘는데!
역시 습관성 재해는 유니키야.
그러면은 여기다가 작은 거 하나 하고 이러면 괜찮지 않나? 어깨 했네?
그냥 미안하다고 쓰고 도망가죠. 크크크 유니가 선배인데 어쩔 거야.
일단 아 그러면은 이거 하나 한번 아 괜찮겠지? 이거까지만 한번.
도망쳐.
아! 아니!
너 지금 뭐하냐?
<laughs> 아! 아니야! <laughs> 아니 그림이 안 작아져.
그래. 그림이 안 작아지는 게 아니라 선배가 못하는 거겠지.
아니야, 나 할 수 있는 만큼 했어. 이거 순수키키야? 그래, 여기 부셔야 된다니까.
수수께끼, 수수께끼겠냐고.
그래, 이렇게. 아, 나 이렇게. 아, 나 이렇게 하려고 했었어.
거짓말, 거짓말 치지 마.
미안한데. 어, 진짜 여기 부시고 이렇게 하려 했는데, 아, 안 와도 됐었는데, 아, 진짜.
거짓말 치지 마.
아, 진짜로.
거짓말 좀 치지 마.
<laughs> 아, 거의 다 왔었는데, 오까 모임?
옛날부터 어, 이거? 낚시가 제일 딸깍인데. 낚시가 제일 딸깍인데 제일 벌기 쉽게 만들어놨어.
그렇구나. 고마워. 알려줘서 고맙다.
모두의 마블도 돈 벌던데. 나 모두의 마블 안 해봤어. 핸드폰으로 하는 거 말고 막 컴퓨터로도 막 하던데 그건 그런 거 안 해봤어. 핸드폰으로는 해본 적 있어.
와!
진짜 개, 개 놀래. 와, 진짜, 와, 개 놀랬어.
아니, 맞다리.
와, 아니, 마이크가 왜 이렇게 커? 와, 미친 개 놀랐네.
아, 마이크, 마이크 컸구나.
어, 와, 나 잠시만. 아, 나 어지러워. 아, 나 심장이 벌렁벌렁 뛰네. 어,
아, 개웃기네. 또리 최고야.
아니, 들어왔었어?
또리 최고야. 또리 좋아. 또리 좋아.
언제 왔지?
<laughs> 대성공, 대성공. 서프라이즈, 서프라이즈, 서프라이즈.
아니, <laughs> 개, 계신단데? 꼴 받네.
<laughs> 이거를 욕을 안 하네? 어, 씨.
무슨, <laughs>
<laughs>
이씨, 이씨, 이씨. 아니, 진짜. 아니, 그 놀리려고 들어왔죠. 솔직하게 얘기해봐요.
아니야, 그냥 들어왔어.
그냥, 그냥 놀리려고 들어온 거지.
유마이.
나나 반응 보소 크크크.
너 나중에 나나가 선배가 되겠지.
와, 근데 진짜 적응 안 될 것 같은데.
나나 선배, 나나 선배. <laughs> 연습해야지. 어? 기간을 잡아야지. 그래도 나, 나처럼 되면 안 된단 말이야.
아니, 근데 선배도 저 기가 엄청 잡지 않으셨어요?
<laughs> 처음에는
그, 아직도 기억나는데, 내가 말할 때까지 절대 너한테 말 걸면 안 돼. <laughs> 하고.
와, 사기센 때는 나 어떻게 해야 하나 좀 고민을 해야 되겠군.
이제 당하는 사람이 내가 아니니까 싱글벙글하게 되는걸?
<laughs> 나나는 어떻게 할 거야? 막 처음에 막 사기센이랑 마크에서 막 인사를 하게 된다면은 뭐 하고 싶은 거 있어?
뭐 해야 될까요?
근데 나나는 약간 그래도 그거를 하니까 뭐랄까 스파이잖아? 그래서 알아서 뭔가 나나 선배 해줄 것 같아.
음흠.
제일 걱정이 되는 게 리코긴 해.
<laughs>
<laughs> 리코가 약간 제일 먹히기 쉽게 귀엽게 약간 행동을 하니까.
약, 약간 리코는 가만히 있으면 괜찮은데 매를 버는 스타일이라.
아, 그치 그치.
유마이. 솔직히 유니가 제일 먼저 먹힐 것 같음.
어, 사기센은 먼저 실제로 만나볼까? 그리고 실제로 막 어, 안녕? 밥 먹으러 갈래? 하고 이제 <laughs>
<laughs> 뭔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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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도도하네?
이제 거기서 보는 거지. 나보다 먼저 밥을 먹던가, 나보다 먼저 젓가락으로 가시던가 해봐라 하면서 이제 보는 거지.
근데 이제 후배가 근데 선배 저보다 나이 어리시잖아요. 이러면 <laughs>
<laughs> 아이, 나이가 무슨 상관이야. 회사적으로 사회생활을 몰라? 그러면은 이제 회사에서 몇 년 있었는지 말해봐. 넌 하루잖아.
<laughs>
하루 이틀이잖아? 나는 뭐 이제는 삼, 삼 년 정도 됐다? 뭐 스텔라이브에 대해 뭐 알아? 어?
뭐 알아?
뭐 알아? <laughs> 이러면서 이제 말하는 거지.
너, 너 뭐 알아? <laughs>
<laughs>
혹시 유니 선배 허락 받고 잠옷 녹음하시나요?
그치! 누구 허락은 받아야지. 근데 누구한테 받아야 되냐? 일단 잠옷은 나야.
<laughs>
<laughs> 하, 이제는 슬슬 스텔라이브 막 냉장고 관리도 해야 되나? 유니 자리, 이기생 자리, <laughs> 삼기생 자리 해가지고 내가
냉장고 관리. 아, 그럼 이제 나중에 사기생 들어오면은 걔네는 계란 포켓에밖에 못 넣는 거야?
그치, 당연하지. <laughs> 나 어떻게 하면 나 무서워 보여? 너, 너 무서워질 수가 없다는 건가?
유니야, 무서워지게 하는 법 알려준다. 사기생이 잘못하면 삼기생을 갈궈라.
삼기생으로 갈구라는 무슨 무슨 뜻이야? 어디서 배웠어? 너 군대에서 배웠어? 내 내리갈굼? 내리갈굼이 뭐야? 삼기생한테 어떻게 말하면 되는 거야, 혹시?
유니가 이기생 혼내면 이기생이 삼기생 혼내고 삼기생이 사기생 혼내주는 거야.
아, 그니까 막 <clears throat> 삼기생이 뭐 잘못했으면은 이기생한테 야, 삼기생 어? 잘 보고 있으라고 했지. 어? 삼기생 교육 잘하라고 했지. 삼기생이 지금 이러는 거 이기생들이 지금 이렇게 어, 하고 있다는 거 아니야. 어? 누구 그렇게 보겠다, 야. 야, 나는 너네도 한데 어? 저 모습으로 보여주는데 너네가 이렇게 삼기생한테 어? 이런 모습 보여주면은 어? 어떡해. 나 이런 거 알려준 적이 없잖아. 야, 교육 똑바로 하라 했지. <laughs> 야, 너가 후배 관리 안 하면은 나한테도 피해가 와. 내가 제일 선배잖아. 누구 뭐 내가 알려주는 줄 알아. 똑바로 해줘 좀. <laughs>
유니야 많이 해본 것 같은 솜씨인데? 진짜 군필이니 크크.
나나야.
아! 네.
<laughs> 왜 노래? 나 이제 깨달았어.
뭘?
그 또 사기생 이야기인데 사기생이 뭔가 사고 치고 그러잖아.
음, 음.
그러면 나는 나나를 혼낼 거야.
아, 내리갈굼을 하겠다?
<laughs> 근데 뭐 맞는 말이기도 하고 일단 나나 나나나 뭐 다른 삼기생 친구들이 어 잘해주면은 사기생도 그런 일이 없을 거야. 그치? 제일 가까운 선배를 제일 가까운 선배를 보고 일단은 그래도 배우겠지, 그치?
어, 내가 잘 해줘야 돼? 음.
아, 그래서 뭐 어 잘해줘 알았지? 나 어 어떤 뭐 사기생이 사고 치면은 무슨 어 나 따라해서 그런 줄 알아.
아, 그럼, 그럼.
어? 삼기생이 잘해줘야 나한테도 피해가 안 온다고.
오.
알았어?
음. 뒤집개로 맞아본 적 있어?
<laughs> 아니. 미안해, 안 할게, 미안해, 안 할게.
<laughs> 장난이야, 장난이야.
아, 무서워. 나나가 이런 말을 하는 거 처음 봤어.
아니야. 아, 근데 진짜 나, 아, 생각해보니까 이런, 이런, 이런 장난 유니 선배 잘 안 쳤구나.
<laughs>
<laughs>
미안해.
이거 뒤집개 약간 그 느낌 아니야. 엄마가 자리에 앉아. 너 숟가락으로 맞을래? 이러면서.
<laughs> 와, 진짜 뒤집개가 있어. 뭐야? 요리하고 있었어?
어, 그, 어, 요리하는 걸로 이번에 새로 나왔어.
<laughs>
<laughs> 마침 또 뒤집개를 딱 들고 있었는데.
잠깐만, 그럼 엄마가 또 제일 무서운 거 알지? 아, 멘트 봐라.
맞지?
와, 이건 좀 나도 못 이긴다.
<laughs> 이때를 위해서 샀나 보다, 내가.
<laughs> 나 내리갈금 내리갈금 몰랐는데 아까 배워서 나나한테 써봤어.
내리갈굼을 할 거면은 약간 누구한테 배웠다 약간 이런 이런 게 아니라 막 네가 잘 해줘야 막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거 기억하면 돼.
응, 응, 응,
나한테는 하지 말고 나중에 리코를 불러.
응, <laughs> 응.
리코를 불러가지고 리코야, 애들이 좀 그렇다? 내, 내 짬에 이걸 해야 돼?
<laughs>
라고 하면 돼.
리코야, 애들이 좀 그렇다? 야, 사기새 요즘 들어왔잖아. 좀 그렇다, 리코야? 야, 너, 어? 괜찮은, 괜찮다고 생각해, 너는? 이런 느낌, 이런 느낌? 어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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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
어, 약간 괜찮다고 생각해도는 하면 약간 원래 유니 선배가 조금 큐티한 이미지니까 오히려 너무 또 있잖아.
어? 응, 응,
너무 무서운 척 하는 것보다 그냥 니코니코 하면서 이야기하는 게 더 무서울 수도 있어.
응. 어, 리코야, 사기쌤 봤어? 들어온 거 봤어? 아, 근데 좀 그렇지 않나? 아, 나, 난 상관없는데. <laughs> 나는,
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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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,
아니, 나는 딱히 상관없거든? 아, 근데 사람들이 뭐라 할까봐.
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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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그거야, 그거야, 선배, 그거야.
아, 나 배 완벽히 배웠어. 나 완벽히.
근데 내가 내가 알려줬다고 하면 안 돼?
알았어, 알았어. <laughs>